예수님인 줄로 믿습니다. 저에게도 좋고 여러분에게도 좋은 그 예수님이 이곳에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 좋은 예수님을 만나고 믿고 예배해서 그 좋은 예수님이 도와주시는 여러분의 삶의 문제들, 또 필요한 위로들, 여기 지금 위로받아야 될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주님의 위로와 또 주님의 새 힘 주심과 지혜와 능력과 길을 열어주시고 앞길을 활짝 열어주시는 주님의 도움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저희가 주님의 제자에 대한 이야기, 제자 훈련하고 제자들을 어떻게 가르치셨는가에 대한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제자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신 진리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사역자, 특별한 어떤 선교사나 목회자나 사역자를 위해서 주신 가르침이 아니고 모든 믿는 구원받은 백성들이 살아야 될 그 도리를 가르쳐 준 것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가 예수님 안에 바르게 믿어야 되는 지침입니다. 왜 그래야 하냐면 그렇게 믿어야 인간답게 살기 때문이에요. 참 인간답게, 사람답게. 인간답게 산다고 하는 것은 죄 짓지 않는 거죠. 죄에 끌려다니지 않고 비굴하게 살지 않고 당당하게 살고 건강하게 살고 행복하게 살고 모든 사람의 바람이에요. 아프지 않고 고난을 이기고. 다른 방법은 없고 그것이 예수님 안에 있다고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이곳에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것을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곳에 예배하는 것이고요. 그것이 제자도입니다. 믿음의 핵심 진리죠. 우리는 그것을 잡아야 되고 그 삶을 살아야 돼요. 여기는 한 분도 빠짐없이 그런 삶을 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르침을 펼치는 오늘 아주 핵심 메시지가 오늘 본문 내용이고, 오늘 본문에는 세 가지 내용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의 정체성. 두 번째는 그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에 대한 자기 계시가 나와 있고요. 세 번째는 그리고 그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의 길을 걸어야 된다라는 예수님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일. 세 가지인데 쉽게 말하면 하나예요. 이것이 믿음이다. 믿음인의 삶이다. 이것이 신앙의 본질이요 핵심이다. 오늘 예수님의 가르침은 신앙의 본질, 믿는 자들의 삶의 핵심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이 누구신가입니다. 18절 19절입니다. 시작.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clears throat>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clears throat> 예수님은 질문으로 풀어가세요. 예수님의 질문은 짧지만 깊이가 있어요. 그리고 그 질문을 따라가다 보면 진리에 이르게 됩니다. 예수님의 질문을 잘 들어야 되는데 예수님의 질문이 두 가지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무리에게 너희가 나를 누구라고, 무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에 대한 일반적인 상식적인 지식, 사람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느냐, 사람들이 알고 있는 예수님은 누구냐. 우리가 믿음이 있어도 일단 지성이 있고 이해가 돼야 되죠. 교회는 왜 와야 되는지, 교회에서 어떻게 구원을 받는 건지, 어떻게 교인이 되는 건지, 어떻게 해야 이기는 건지, 예수님을 믿는 과정은 뭐고 무엇이 믿는 건지 일단 알아야 되죠. 일단 이해를 해야 됩니다. 성경에 대한 교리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그럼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아야 믿죠. 그런 기본적인 일반적인 상식적인 지식, 이 지식도 필요해요. 일반적으로 정리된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 예수님이 누구신가에 대한 어떤 정리. 또 하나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예수님 얘기를 들으면서 정리를 하죠. 어떤 목사님이 얘기하시고 선교사님이 얘기하시고 간증자가 얘기하고 우리 구역장님이 얘기하고 교회학교 선생님이 얘기하는 본인들이 만난 예수님에 대한 어떤 예수님은 이런 분이다라고 정리하는 거죠. 그런 정리들이 우리 안에 녹아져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에 대한 그림이 있죠. 근데 그거는 지식적인 이론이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의 예수님이죠. 나의 예수님, 내가 만난, 내가 체험한 예수님은 아니에요. 예수님이 두 번째, 그러면 너희는, 나는, 나에게 예수님은 누군가? 나는 예수님을 어떻게 불러야 되는가? 그 질문을 하신 겁니다. 20절입니다. 20절, 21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다른 사람보다 중요한 거는 나죠. 내가 정리가 돼야 되고 나에게 예수님이 더 중요한 거예요. 나에게 예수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내가 만난 예수님, 나의 예수님은 누구신가에 대한 이해와 고백이 필요하죠. 이것이 신앙 고백이죠. 두 가지가 필요합니다. 그 예수님이 나의 예수님이어야 하고 나의 그리스도가 돼야 되는 것이고, 그 고백은 오늘 지금 유효한 고백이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은 관계성을 갖습니다. 어제 관계가 좋아도 오늘 싸우면 원수가 될 수 있습니다. 어제 친했다는 게 보장되지 않아요. 오늘 지금 내 믿음이 건강하게 살아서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신 것, 그것이 신앙 고백이에요. 또 그분은 다른 사람의 그리스도가 아니라 나의 그리스도가 되는 것, 이것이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들은 저를 아시죠? 일주일에 한 번 이 시간에 제가 설교를 합니다. 그리고 나가면서 악수를 해요. 그런 저를 아시죠? 제가 심방을 가든지 사역팀을 만나든지 주중에 저를 만나고 제 방에서 상담을 하시고 제 심방을 받고 저랑 얘기를 한 분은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는 저보다는 좀 더 아시겠죠. <clears throat> 사역자들, 주중에 자주 만나는 분들, 장로님들, 권사님들, 안수집사님들, 교역자들, 요새 교역자들은 제 가족들보다 더 오래 만나요. 하루 종일 교회에 있으니까. 좀 더 저를 알겠죠. 그래도 아무리 안들 저희 가족들이 저를 훨씬 더 잘 알겠죠. 여러분, 안다는 것은 이렇게 차이가 있는 거예요. 안다고 다 아는 게 아니라 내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관계에 대해서 얼마큼 아는가는 깊이가 있는 거죠. 하나님은요, 저에 대해서 제가 모르는 것까지 다 아시죠. 그런 앎에는 정도와 차이가 있는 거예요. 또 하나, 이런 체험적인 지식은 내가 아는, 그렇죠? 제가 제 아들과 제 딸과 제 아내와 함께 살아요. 제 아내들에서 제가 얘기할 수 있죠. 그러나 이 안다는 것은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그렇죠? 말로 다 설명하기 힘든 어떤 애틋한 감정, 사랑의 마음, 그 삶을 함께했던 그 모든 순간이 갖고 있는 이 어떤 아주 뭉클한, 이건 설명되지 않는 그러나 내 거인 체험이죠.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너희에게 예수님이 누구냐라고 말하는 것은 그런 체험, 예수님과의 그런 감격, 삶을 지나 나오면서 지식적으로도 알 뿐만 아니라 내 삶의 흔적에 배어있는 어떤 경험, 체험적인 어떤 내 몸에 배어있는 그런 삶에 대한 간증이 있냐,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오늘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라고 지금 우리에게 물으시는 거예요. 교회 생활을 오래 하고 교회 사역을 잘 하시는 분일수록 이런 오류에 빠질 수 있어요. 교회는 사람이 모입니다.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공간이 있습니다. 재정이 있어요. 예수님 없이 얼마든지 재밌게, 알차게, 의미 있게 지낼 수 있습니다. 제가요, 예수님 없이 설교 멋지게 잘할 수 있습니다. 다 울리고 웃기게 설교할 수 있어요. 예수님 소개 안 하고. 저는 모태신앙이고 지금까지 교회를 한 번도 떠나본 적이 없어요. 그러나 교회 생활을 잘하는 것과 수련회를 잘하고 성경학교를 잘하고 어떤 새벽 기도회를 잘했다는 것이, 이게 내가 좋아서, 사람이 좋아서, 이 프로그램이 좋아서, 이 사람이 모이는 이 교회의 문화가 좋아서 경험하는 것과 그 안에 예수님에 대한 어떤 체험, 예수님에 대한 경험이 있는 거는 별개예요. 그래서 많은 교회 다니시는 분들에게 물어보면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그러면 당황해요.
예수님에 대한 할 얘기가 없어요. 수련회 얘기는 할 게 있는데, 프로그램 할 얘기는 있는데, 내가 이렇게 봉사했다는 거 할 얘기가 있는데 거기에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는 못하는 거예요. 왜냐? 예수님 없이 예수님 빼고 했기 때문이에요. 오늘 예수님이 그걸 물어보는 거예요. 너의 예배에 예수님과의 체험이 있냐? 너의 헌신과 봉사에, 가정생활에, 직장생활에 예수님과 부딪히면서 경험하면서 쌓아있는 그런 영적 체험이 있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근데 베드로가 기막힌 대답을 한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그리스도십니다. 그건 그리스도란 말은 구세주란 말입니다. 구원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구원한 분입니다. 이게 아니에요. 잘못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그리스도다라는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누구를 위해서 보내셨는가? 베드로의 말 안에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누구의 그리스도냐? 나의 그리스도란 말이죠. 하나님이 내게 보내준 나를 구원시키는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언제? 지금 여기서 나에게 구원자가 되시는 당신이 예수님입니다. 이 고백을 기가 막히게 한 거예요. 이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신앙 고백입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지금 예수님이 여러분에게 그리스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구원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그 목적, 우리의 구원의 목적, 신앙의 목적을 얘기하세요. 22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바 되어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그래서 신앙이란 뭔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뭔가? <clears throat> 예수님이 두 가지를 얘기하셨어요. 하나는 십자가고 하나는 부활입니다. 쉽게 말하면 십자가란 죽음이고 부활이란 생명입니다. 신앙의 목적, 우리가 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가? 십자가와 부활이에요. 목적은 죽기 위해서고 살기 위해서예요. 궁극적으로는 살기 위해서예요. 생명을 위해서입니다. 믿음의 목적은 생명 때문이, 잘 살기 원해서예요. 그리고 영원히 살기 원해서예요. 작년에 저희가 저녁에 아주 귀에 닳도록 공부했습니다. 성경의 목적과 믿음의 목적과 신앙의 목적은 똑같습니다. 뭐죠? 생명이. 성경의 기록 목적. 성경을 왜 우리에게 주셨는가? 성경에 기록된 목적은 생명입니다. 성경은 생명책이에요. 성경을 읽으면 생명을 얻고 생명이 살아나기 때문에 생명책인 거예요. 그런데 이 생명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이런 죄에 지는, 죽는 이런 약한 생명이 아니고 원래 하나님이 에덴에 창조하신 강력한 생명이, 죄를 짓지 않는, 영원히 사는, 죽지 않는, 죄를 이기는 강력한 생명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신앙이란 죄를 이기는, 여러분이 지금 현실의 문제, 직장의 문제, 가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죄로 인해 말미암아 있는 이 고통의 문제를 뛰어넘는 생명의 힘이 성경 안에, 예수님 안에 있는 거예요. 아멘? 믿습니까? 그걸 믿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생명을 얻기 위해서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죽음의 십자가. 잘 죽어야 잘 산다는 거예요. 왜 죽음이 필요한가? 내 죄 때문이죠. 십자가 앞에 선다는 것은 내가 죽어야 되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내가 약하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고, 그 죄를 나는 절대 몸부림쳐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나는 혼자서 내 능력으로, 우리가 잘 나갈 때는요, 기도 잘 안 합니다. 교회도 잘 안 나와요. 자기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누구든지 이 힘이 들어가고 교만해지면은 내가 다 될 것 같아요. 잘 됐거든요. 근데 꼬꾸라지죠. 아프죠. 병원에서 치료가 안 된다. 이 사업이 재기가 안 된다. 절망의 벽에 부딪힐 때 우리는 다시 기도해요. 우리는 한계를 알 때 기도가 간절해집니다. 아담의 아들 셋이 아들을 낳는데 이름을 에노스라고 졌습니다. 에노스의 뜻은 죽음이라는 뜻입니다. 어떤 아버지가 자기 아들의 이름을 죽음이라고 짓고 싶겠습니까? 근데 그 셋이 깨달은 거예요. 아, 인간은 죽음에 다다를 때 하나님을 찾는구나. 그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성경은 기록하는 거예요. 인간은 절망의 끝자락에 설 때, 모든 인간은요, 기도를 본능적으로 하게 돼 있어요. 잘 나갈 때, 성공할 때 아니에요. 추락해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구나. 나에게는 신이 필요하구나. 신만이 나를 도와줄 수 있구나. 라는 한계 상황에 붙일 때 간절히 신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게 십자가예요. 내 죄가 죽는, 내가 죽음의 고통 가운데 임할 수밖에 없는 약한 존재라고 하는 그 실존을 깨닫는 그것이 십자가예요. 그러나 십자가의 목적은 <clears throat> 죽는 데 끝나는 게 아니라 부활, 생명에 있습니다. 십자가를 넘어야 죽어야 살죠. 내 죄가 죽어야 이제는 죽음을 넘어선, 죄를 넘어선 부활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부활 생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부활 생명이란 예수님의 부활과 나의 부활을 믿는 믿음이에요.
여러분, 장례식에 가서 고인의 시신을 본 분이 있죠. 사랑하는 가족의 죽음을 본 분이 있어요. 지금도 암병동 중환자실에 가면은 인간의 의술에 손을 띈 이제 일주일, 1개월, 3개월 시한부 판정을 받은 분들이 있어요. 인간의 의학은 못 고칩니다. 어떤 사람도 못 고쳐요. 어떤 사람도 이 죽은 고인을 살릴 수가 없어요. 절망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믿는 거예요. 이분은 다시 살아난다. 그것이 부활 생명의 신앙입니다. 이게 목적이에요. 보세요. 그러면 이 부활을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부활을 얻기 위해서는 십자가를 넘어서야 돼요. 죄와 절망이 죽어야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죄와 절망을 우리가 이길 수 있는가? 예수님의 첫 번째 질문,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을 믿으면 십자가를 통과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다윗이 골리앗을 무서워하지 않았어요. 다 무서워했어요. 다 벌벌 떨었어요. 다윗의 무기는 물맷돌이 아니었어요. 물맷돌에 함께하신 전능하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었어요. 내가 믿는 분이 누군지 알 때 죄가 겁나지 않는 거예요. 내가 믿고 있는 이 예수님이 얼마나 좋은 분인지 알 때 현실의 고통과 죽음을 뛰어넘을 힘이 생기는 거예요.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850대 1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말이 그렇지 850명이 앉아있고 하루 종일 제일 큰 소리로 기도했어요. 한 명이 여기 있어요. 아무리 한 명의 목소리가 큰들 통성기도가 비교가 되겠습니까? 그 영역이 비교가 되겠어요? 이 사람들이 기도하다가 비명을 지르고 살을 찢고 피를 내고 정말 간절히 850명이 하루 종일 전심으로 기도했어요. 거기 어둠의 천지죠. 이단에서 내놓으라 하는 대표적인 이 귀신 들린 사람들이 850명이 악령을 부르는 거예요. 그 어둠의 기운이 얼마나 세겠습니까? 근데 한 명이 꿈쩍도 안 하고 바르게 기도해요. 그랬더니 그 기도에 불이 내렸어요. 저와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누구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누군지를 알면 어둠의 세력, 가공할 공포의 두려움의 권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넘어설 줄로 믿습니다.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의 길을 따르는 사람들은 두 가지, 자기 부인과 자기 십자가를 져야 된다. 23절, 24절입니다. 시작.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얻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여기 중요한 말 있죠? 잘 알지만 한 번 더 밑줄 치십시오. 자기를 부인하고 23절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따라하세요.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아멘. 이게 믿음의 내용이에요. 자기를 부인한다. 아는데 어려운 말이에요. 제가 오늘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오늘의 메시지의 핵심입니다. 잘 들으시고 자기를 부인하는 것과 자기 십자가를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한다는 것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자기를 부인한다는 말은 자기 죄를 극복하는 거예요. 자기 죄를 극복한다는 말을 쉬운 말로 하면 자기의 이기심을 극복하는 거예요. 인간은, 죄인은 본능적으로 이기적입니다. 이건 누가 가르쳐주지 않아도 본능적으로 자기 안전을 챙기게 돼 있어요. 자기 이익을 챙기게 돼 있어요. 자기 행복을 챙기게 돼 있어요. 내 건강이 일단 급합니다. 내가 일단 돼야 돼요. 우리 가족이 일단 돼야 돼요. 그래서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기 기도는 자기가 잘해요. 자기 가족 기도는 누가 시키지 않아도 너 간절히 잘합니다. 우리는 본능적으로 이기적이에요. 이기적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다른 사람에게 배타적이 돼요. 이기적인 마음이 강할수록 다른 사람을 무시해요. 함부로 하게 되는 거예요. 일단 내가 잘 돼야 되기 때문에 경쟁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고 싶은 거예요. 자꾸 이겨야 돼요. 지는 건 못 견디는 거예요. 일단 누르고 봐야 되고 내가 올라서야 되고 1등을 해야 되고 더 잘 살아야 돼요. 우리 교회가 더 커야 되고 더 좋아야 돼요. 일단 내게 좋아야 되는 경쟁심이 생기는 거예요. 이런 경쟁심이 얼마나 피곤한지 아시죠? 계속 비교해요. 계속. 스마트폰 때문에 이 아침에 일어나면서부터 밤에 잘 때까지 계속 비교해요. 그러면서 교만하든지 열등하든지. 그 다음에 내가 계속 이길 수 있습니까? 지면 어떻게 됩니까? 화가 나는 거예요. 화가. 스트레스가 막 오는 거예요. 내가 졌거든요. 내가 억울하거든요. 막 잠이 안 와요. 그래서 막 싸우는 거예요. 여기에 모든 인간의 갈등이 있는 거예요. 자기 부인이란 이 죄와 싸우는 겁니다. 이 이기심을 뛰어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이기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 부인이란 못된 습관을 극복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 못된 습관은 게으름입니다. 게으름은 노력하지 않는, 변화되고 싶지 않는 그런 마음이, 악한 마음이죠. 자족하는 마음은 신앙적인 거예요. 안주는 죄입니다. 노력하려고 하지 않아요. 자기 바운더리를 딱 치고 자기 몫을 딱 챙기고 꿈쩍도 안 해. 안 바뀌려 그래요. 절대 안 나눠줘요. 잘못된 게으름이죠. 두 번째 잘못된 습관은 부정적인 말과 부정적인 결정입니다. 이 머릿속에 계속 안 좋은 생각들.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나는 능력이 없어요. 나는 못할 것 같아요. 나는 사랑받을 만하지 않아요. 나는 못생겼어요. 나는 미워요. 그리고 어떤 일이 보이면 안 좋은 생각부터 먼저 나요. 이게 습관적으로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못한다고 믿는 이 아주 안 좋은 습관들, 이게 좋지 않은 습관들입니다. 자기 부인이란 이것을 깨트리는 겁니다. 세 번째 자기 부인이란 잘못된 나의 세계관을 깨트리는 거예요. 우리는 지금 교회 다니는 분들도 세속적 세계관에 강력히 사로잡혀 있습니다. 세속적 세계관, 세상이 추구하는 세계관, 애굽 문화, 세속적 세계관이 뭡니까? 많은 게 좋은 거예요. 큰 게 좋은 거예요. 높은 게 좋은 거예요. 예쁜 게 좋은 거예요. 탁월한 게 좋은 거예요. 다 그걸 지향하고 있어요. 1등을 해야 돼요. 성공을 해야 돼요. 유명해져야 돼요. 일단 예뻐야 돼요. 그러면 좋아해요. 그걸 못하면 여지없이 불행해요. 성경에 어디 하나님이 1등한 사람만 좋아한다는 기록이 있습니까? 성경에 어디 키 작은 사람 미워한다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이게 다 세상의 가치관 속에 우리가 휩쓸려서 막 가는 거예요. 모든 걸 지배합니다. 이게 세계관이 애굽의 강력한 속박. 교회 안에서도 나 자신을 평가할 때도 가족과 자녀를 평가할 때도 이 가치관에 잣대를 대니까 다 비극적인 거예요. 하나님은 1등을 안 해도 1등 하는 분도 1등을 안 한 분도 키가 큰 분도 키가 작은 분도 능력이 많은 분도 능력이 없는 분도 너무너무 사랑하시죠. 너무너무 보석처럼 아껴주시죠. 성경의 세계관은 세속적 세계관과 완전히 달라요. 이 세계관을 뜯어고쳐야 돼요. 자기 부인이란 그거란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예수의 이름으로 이걸 극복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두 번째 자기 십자가는 고난을 받는 거죠.
이 자기 십자가란 예수님을 믿은 것 때문에 고난을 받는 것입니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내가 잘못돼서 받는 고난은 내 결과입니다. 내가 공부 안 해서 떨어졌어요. 그건 내 책임이죠. 내가 화를 내고 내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그래서 관계가 깨지고 엉망이 되고 그건 내 책임이에요. 자기 십자가는 내가 잘못해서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걷게 되는 고난과 희생이에요. 첫 번째는 예수님 때문에 얻는 손해와 희생입니다. 나를 위해 충분히 살 수 있는 돈, 나를 위해 충분히 쓸 수 있는 시간, 에너지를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다른 사람과 교회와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불편해지죠. 나는 힘들죠. 그게 희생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 때문에 희생하는 거예요. 충분히 나를 위해 살 수 있는 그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들을 다른 일을 위해서, 예수님을 위해서 나는 불편하고 나는 힘들지만 희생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십자가예요. 두 번째 또 하나 여기서 더 나가시는 분들 이런 거예요. 핍박과 고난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때문에 매를 맞고 욕을 먹고 불이익을 당하고 처참하게 사회에서 공격을 받는 그런 험악한 일들을 당하는 거. 아까 선교사님들처럼 있는 집을 팔고, 그렇죠? 있는 직장을 그만두고 가서 가면 또 잘 되는 줄 아세요? 가면 또 거기서 얻어맞죠. 쫓겨나죠. 그런 나를 위해서 너희가 욕을 먹고 희생하는 그것이 자기 십자가라는 거예요. 신앙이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인데 그 믿음의 내용을 위해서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을 주신다는 겁니다. 제가 만난 예수님, 제가 아는 하나님은 한 가지 공통점이 당당하신 거예요. 성경 그 어디를 봐도 비굴해 보이는 면이 없어요. 하나님이요, 늘 떳떳하세요. 나는 창조자다. 나는 너를 지었다. 난 너를 사랑한다. 사랑 고백도 당당해요. 너는 내 거다. 내가 너를 반드시 지킨다. 시험해봐라. 복을 주나 안 주나. 내가 반드시 너를 복되게 한다. 예수님 똑같습니다. 풍랑 앞에서, 사랑 앞에서, 군중 앞에서, 채찍 앞에서, 배신자 앞에서 어찌 그리 당당하신지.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으면 그 당당한 기쁨이 저와 여러분 안에 들어오는 줄로 믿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닮는 용기예요. 신앙이란 나를 잃는 것 같지만 예수님을 얻는 것입니다. 예수님 위해 다 빼앗기는 것 같지만 그때는 억울해, 아까워요. 그때 조금 남길 걸.
근데 빼앗기기만 하셨습니까? 정말 얻는 건 없으셨습니까? 다 얻는 겁니다. 하나님 왜 짐을 나에게 주셨습니까? 사역하지 않을 걸. 내가 목사님한테 괜히 대답 잘못했다. 괜히 헌신했다. 짐이 무거운 것처럼 보입니다. 그 짐 안 지면요, 다른 짐은 가벼운 줄 아십니까? 무거우나 가벼운 짐입니다. 속박의 길처럼 보여요. 하나님이 나를 꼼짝 못하게, 하나님의 스케줄에 나는 아무것도 못하고 매인 길 같아요. 그러나 자유한 길입니다. 마지막 한 가지, 주님은요, 제가 아는 주님은 우리가 못할 거는 시키지 않습니다. 자기 부인, 자기 십자가 어렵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는 가능합니다. 예수님은 절대 못하는 거 안 시키세요. 할 수 있으니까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하면 우리는 자유롭고 건강하고 풍성하고 강한 또 행복한 믿음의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바르게 믿고 나를 부인하고 나의 십자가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당당하게 지어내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